흙수저의 행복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장백TV입니다. 오늘은 우리와 같은, 저와 같은 흙수저의 행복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해요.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흙수저 출신이잖아요. 중상층까지도 흙수저라고 봅니다. 자, 행복에 관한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 요소가 어떤 게 있죠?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말고요. 돈 얘기 좀 해볼게요. 돈이 행복의 전부는 아니지만은 행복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돈이라는 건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거잖아요. 여기에서 돈보다 더 가치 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이런 이야기 하실 분들은 그냥 영상 꺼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현실적인 돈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돈은 우리 행복에 아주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행복을 이루어 나가는데 없어서는 안 되는 요소 중에 한 개라는 거 인정을 하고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해요. 근데 우리가 잘 모르고 있는 돈에 대한 이야기들이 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돈이 있다고 한다면 정말 행복한가? 이 이야기인데요. 사실 우리가 돈이 많으면 행복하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은 잘못 알고 있는 기준이 있습니다. 자, 통장 안에 돈이 있거든요. 제 지갑 안에도 현금으로 한 50만 원 정도는 항상 들고 다니고 있어요. 자, 돈이 있잖아요. 근데 과연 내가 행복한가? 통장에 돈이 있으면 행복한가? 그건 아니죠. 돈이 많으면 행복한가? 그것도 아닙니다. 설명을 드려볼게요. 내가 지금 현금으로 통장에 1억이 있다. 그러면 행복할까요? 이렇게 이야기하면요. 재작년에는 10억이 있었고 작년에는 5억이 있었어요. 근데 작년에 사업을 다 말아먹고 이제 남은 돈이 1억밖에 없다. 행복할까요? 그 1억은 있으나 마나한 1억처럼 느껴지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돈이 하나도 없으면 불행할까요? 그것도 아니에요. 내가 재작년에 빚이 1억이 있었다. 그런데 열심히 일을 해서 작년에 5천만 원을 갚았어요. 그런데 올해 취직을 잘해가지고 또 5천만 원을 갚았다고 가정을 할게요. 이제 내 통장에는 빚이 하나도 없어요. 물론 가지고 있는 돈도 없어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행복합니다. 1억이라는 빚이 없어졌다면. 그럼 과연 1억이 있어도 안 행복한데 돈이 하나도 없어도 행복하다는 것은 뭘 의미하느냐? 바로 가속도를 의미합니다. 돈은 과거 대비해서 지금 얼마나 더 벌고 있고 얼마나 더 모여 있느냐가 중요하지, 얼만큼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거 자체가 행복은 아니라는 거죠. 제가 고등학교 때 우리 집 가세가 많이 기울었었어요. 제가 그래도 작은 건물의 건물주 아들이었는데 부모님의 사업이 잘 안 되면서 건물도 날리고 어머니는 빚도 지게 됐어요. 그런데 고등학교 2학년 때 어머님께서 오늘 마지막 3천만 원 빚을 갚았다고 저한테 이야기하실 때 눈물을 훔치시더라고요. 아, 이 빚을 갚는 것만 하더라도 엄청난 행복이구나. 당장 내가 돈이 얼만큼 있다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부자들은 불행해질 가능성이 훨씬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 이유는 잃을 게 많기 때문이죠. 특히나 부자의 2세로 태어난 분들은 대체로 그렇게 행복한 분들을 보지 못했어요. 사회적으로 인정도 못 받고요. 부모님의 부를 더 늘리기도 너무 힘듭니다. 오히려 까먹는 부자 2세들이 많았었어요. 그분들은 비슷하게 이런 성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을 깎아내리려고 하거나 하대하려고 하거나 윽박지르려고 많이 하더라고요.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면 그 부자의 2세들은 자기가 무언가를 하더라도 크게 사회적으로 주위 사람들에게 인정받기가 쉽지가 않아요. 넌 어차피 물려받은 거잖아. 어차피 그런 좋은 조건에서 시작을 했잖아. 그러다 보니까 내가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상대적으로 남을 불행하게 하거나 남을 깎아내려야지만 내가 행복하다고 자위할 수 있는 거더라고요. 우리는 그렇다고 하더라도 부자의 삶이 얼마나 부러운 거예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은 부자들이 자살하는 경우들도 꽤나 있는 걸 보면 틀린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렇다고 흙수저가 뭐가 좋겠느냐라고 이야기할 수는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태어났을 때 처해진 상황은 내가 불행한지 행복한지 잘 몰라요. 내가 비교적 행복한 건지 비교적 불행한 건지 그걸 느낄 때부터 불행은 시작되는 거죠. 내가 가난할 때 얘기하는 거예요. 하지만 그 가난은 더 가난해지기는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가 사회에 나오면서 이제 내 힘으로 돈을 좀 벌어보고 돈을 좀 모아보고 저축도 해보고 그러다가 학창시절 때 어려움 딛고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을 가면, 좋은 대학 가서 대기업에 취직을 하면 남들보다 훨씬 더 큰 행복을 느낄 수가 있어요. 왜냐면 너무 바닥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 가속도가 더 크게 느껴지는 겁니다. 그러다가 창업을 했는데 유니콘 기업이라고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절대 남들은 느낄 수 없는 최고의 행복까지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반대로 이야기하자면 재벌 2세는 절대 자기 이름을 남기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건희 회장님도 있고 이재용 부회장님도 있죠. 몇 퍼센트인가요? 흙수저로 시작해서 작은 기업을 일구거나 중견기업으로 성장을 하게 되면은 세계 관심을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흙수저의 행복은 어쩌면 남들보다 더 빨리 이루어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상 장백TV였습니다.